아틀란타 이상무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삼 일 파워볼에서도 일 등이 나오지 않아 총 당첨 금액이 십칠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한화로 약 이조 사천억 원입니다. 이는 미국 역대 삼 위 규모의 복권 당첨액입니다. 일 등은 없었지만 삼 일 복권에서는 백만 달러와 이백만 달러 당첨자가 여러 주에서 나왔습니다. 조지아에서도 당첨자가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드로잉은 육 일 토요일입니다. 과연 일 등이 나올지 아니면은 파워볼 열풍이 지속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복권을 가장 많이 사는 주는 매사추세츠 주이고 그 다음이 로드 아일랜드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미국 매사추세츠 주에서는 일 인당 평균 구백십오 달러를, 로드 아일랜드에서는 오백칠십삼 달러를 복권 구매에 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지역들은 미국에서도 중위 가구 소득이 일, 이 등 하는 주이기도 합니다. 요약하자면 저소득층에서 복권 구매 비율은 높지만 고소득층에서는 복권을 한 번 살 때 많이 산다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에게도 행운이 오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보안 카메라 집 내외부에 많이 설치하시죠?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설치 장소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설치 장소, 중요한 순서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당연히 현관문이죠. 한 통계에 따르면 도둑의 삼십사 퍼센트가 정문 현관문을 열고 집에 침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문에는 꼭 영상 doorbell 기능이 있는 보안카메라 설치를 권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뒷문 혹은 옆문입니다. 외부인 침입의 이십이 퍼센트가 뒷문, 옆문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이러한 문들이 지하실로 바로 연결되는 경우에는 꼭 카메라를 설치하길 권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차고 진입로입니다. 차고 진입로 카메라 설치는 자동차 보호를 위해 아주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마당 전체를 감시하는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각도가 적어도 백삼십 도 이상인 카메라를 설치해야 사각지대 없이 마당 전체가 찍힙니다. 설치 방법으로는 높이가 이 점 오에서 삼 미터인 곳에 설치해야 외부인이 쉽게 카메라를 파손하지 못합니다. 또 태양과 비 등을 피해 처마 밑에 설치하고요. 가장 중요한 게 안 보이는 곳에 설치하기보다는 눈에 잘 띄는 곳에 설치해야 오히려 도둑 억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집, 중요한 장소에 카메라 설치하시길 바랍니다.
아틀란타에 능력 좋은 제이로펌이 있습니다. 교통사고 및 개인상해 전문 로펌. 미국 소송변호사협회에서 사십 세 미만 상위 사십 위에 선정된 능력 있는 제이로펌. 사진 보이시죠? 이렇게 경미한 데미지로 십만 불 승소하셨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그것도 불과 사 개월 만에 이겼다고 하는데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제이로펌. 사칠공 오사구 칠칠칠칠 제이로펌. 한인 비즈니스몰이 많이 있는 귀넷 플레이스몰 아시죠? 지금은 인적이 거의 없지만 천구백팔십사 년 개장부터 이천 년대까지 귀넷 카운티의 가장 화려한 쇼핑몰이었습니다. 귀넷 플레이스가 쇠퇴하기 시작한 건 바로 몰 오브 조지아와 슈가로프 밀스가 발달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몇몇 한인 비즈니스를 빼고는 모든 매장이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구 시어스 백화점 부지를 귀넷 카운티 정부가 매입하기로 하면서 귀넷 플레이스몰 재개발 논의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재개발 프로젝트의 이름은 글로벌 빌리지로 몰 전체를 일곱 개의 village로 나누어서 각각 컨셉이 있도록 다양하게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몰 중앙에 공원을 조성하고 자전거 도로 및 보행자 친화 공간으로 바꾸어 기존의 한인 비즈니스인 뷰티마스터와 메가마트와도 조화롭게 공존한다는 계획입니다. 귀넷 플레이스몰 개발이 갖는 중요성이 있습니다. 우선 귀넷 플레이스몰을 지역경제 중심지로 다시 부활시킨다는 것과 다문화를 상징하는 귀넷 카운티의 시그니처 지역으로 만들어 지역 정체성을 강화시킨다는 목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악한 귀넷 카운티 대중교통 허브를 조성하는 것도 중요 목적입니다. 한인들만을 위한 특별한 혜택이 닛산 커밍에 있습니다. 박광철 딜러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합리적 가격, 맞춤형 금융 옵션, 박광철 딜러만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사공사 삼일삼 이칠육이로 전화주세요. 며칠 전 아틀란타 브레이브스로 이적한 김하성 선수가 삼 일 경기에서 삼 점짜리 첫 홈런을 쳤습니다. 이번 홈런은 팀이 일 대 영으로 뒤지던 상황에서 나온 역전 홈런이어서 더욱 팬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이적한 지 얼마 안 지나서 나온 이번 홈런으로 브레이브스의 데뷔를 화려하게 신고했습니다. 이루수가 약했던 브레이브스는 내야수 기술이 좋은 김하성 선수를 영입함으로써 내년 시즌 전력 보강을 이루었습니다. 올해 김하성 선수는 연봉이 천삼백만 달러로 이전 팀인 템파베이가 높은 연봉이 부담되어 김하성 선수와 결별을 선언하였고 이를 브레이브스가 영입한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계 스포츠 빅스타가 없었던 아틀란타 동포사회에 김하성 선수가 활력을 주길 기대합니다. 김하성 선수의 미국 별명은 어썸 하성입니다.
한인 동포사회 동정입니다. 둘루스 시의원에 도전한 사라박 씨가 사 일 기자회견을 열고 한인 동포사회의 투표 참여를 독려하며 주요 공약을 홍보했습니다. 박 후보를 돕는 다양한 후원에도 활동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박은석 한인회가 사 일 기자회견을 열고 이용기 측 인사들을 대상으로 소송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박은석 회장은 이번 소송을 통해 한인사회가 통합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 일 열린 빅피치 시즐러 단축 마라톤 대회에서 십여 명의 한인 동포들이 입상했습니다. 한인 마라톤 동호회인 거북이 마라톤, 바카스, 해피러너스에서 백여 명 정도가 출전해 대부분 완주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팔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 연합장로교회에서 조정민 목사를 강사로 초청해 부흥회를 열었습니다. 부흥회를 통해 성도들의 신앙을 북돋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을에만 맛볼 수 있는 자연산 송이 돌솥 비빔밥이 이바돔에 있습니다. 맛있는 감자탕과 다양한 보양식이 있는 이바돔 칠칠공 오오구 육삼칠이 또 있습니다. 식당 사장님들에게 희소식, 후드 없이 허가 가능한 그릴이 있습니다. 화재 걱정 NO, 소방 시스템 NO, 칠칠공 사구공 공삼팔오로 문의해주세요. 조지아의 다양한 소식입니다. 대규모 예술 행사인 옐로우 데이지 축제가 칠 일까지 스톤마운틴 공원에서 열립니다. 축제에는 다양한 전시회뿐만 아니라 라이브 뮤직과 푸드트럭도 운영됩니다. 귀넷 카운티 사일로 고등학교 한 학생이 권총으로 같은 반 학생을 위협해서 체포되었습니다. 귀넷 교육청은 이번 학기부터 모든 중고교에 금속 탐지기를 운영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 경찰 본청 신축 공사가 돌연 취소되었습니다. 본청 건물은 분산되어 있던 경찰 부서를 통합할 계획이었지만 이번 취소로 무산되었습니다. 공사 재개 여부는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한국일보 아틀란타의 다양한 뉴스는 인터넷과 신문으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아틀란타 이상무.